아, 이 나무가 최고 이쁘네. 이렇게 물들여야 되는데 안 되는데 단풍이 이렇게 저기 백운대 이렇게 많이 보입니다. 아, 그래도 요 위에서 보면은 붉은색이 좀 간간히 잘 보입니다. 암릉하고 딱 보면 완전히 백 퍼센트 다 들었습니다. 팔십 퍼센트 넘어가는 것 같아요. 여기는 노적봉이 있고, 예, 밑에서 이렇게 멀리 보면은 붉은색이 많이 보입니다. 백운대 팔백삼십육 미터. 아, 이쪽이 인수봉 쪽이 이쁜데, 저는 인수봉 사이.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북한산에 왔습니다. 여기는 북한산성 입구고요. 오늘은 북한산성으로 해서 어, 주능선 타고 보국문, 용암문, 백운대, 밤골 계곡으로 하산하는 코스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단풍 산행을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여덟 시 오십 분 출발합니다. 백운대 사 킬로미터 계곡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계곡물이 시원합니다. 오늘 날씨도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오늘은 단풍이 얼마나 들었는지 궁금해서 왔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뭐 거의 들질 않았네. 쥐손이 풀입니다. 이렇게 산국도 있고요. 저건 산보추입니다. 계곡 물소리가 아주 시원합니다. 여기서 오른쪽 백운대 사 점 일 킬로미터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곡 따라서 올라가면서 단풍을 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단풍이 안 들었어요. 꽃 향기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여기가 법용사입니다. 오른쪽이 법용사, 의상능선 가는데, 여기 중성문입니다. 여기 이 점 삼 킬로미터 삼십팔 분 왔습니다.
아, 요 단풍은 예쁘게 물들었네요. 부항사 오백 미터, 부항사 좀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여기는 단풍이 조금 들었습니다. 여기는 부항사지 지금 가기 전인데요. 네, 고도가 한 삼백구십 미터 조금 물들고 있긴 한데요. 제 생각은 작년보다 단풍이 좀 늦습니다. 작년에 이렇게 안 들진 않았는데 이게 다 단풍나무인데 전혀 물든 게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좀 말라가고 있는데 이파리가 느낌은 별로 좋진 않네요. 여기 부항사지인데요. 여기도 단풍이 작년보다 늦습니다. 저쪽이 백운대, 오른쪽이 만경대, 용암보 이렇게 있는데요. 조금 단풍 색깔은 들긴 들었는데요. 대체적으로 작년보다 좀 늦, 늦어요. 거의 뭐 여름 계곡인데요, 아주. 여기가 산영루, 여기 삼 점 구 킬로미터, 한 시간 칠 분 걸렸어요. 요 그림이 딱 예쁘네. 저 느티나무가. 원래 여기 산영루 그 건너편 저쪽도 단풍이 참 빨간색으로 잘 드는데 올해는 그렇게 예쁘진 않습니다. 여기 중흥사 주변에도 그렇게 뭐 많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어휴, 무슨 여, 계곡물이 여름보다 더 많아요. 와, 시월 달에 무슨 계곡물이, 와. 여기가 태고사입니다. 저 앞에가 이제 의상능선이에요. 백운대 이 점 이 킬로미터. 어, 이거 특 계단을 놨네. 오늘 본 것 중에서 여기가 제일 예쁘네요. 여기도 여기만 단풍이 그나마 여기는 좀 예쁩니다. 근데도 좀 말라 비틀어지고 있어요. 여기도 단풍이 열었습니다.
여기가 오백 고지가 좀 넘는데요. 여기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들은 것 같습니다. 아, 이 나무가 최고 예쁘네. 이렇게 물들여야 되는데 오백 고지 지나니까 조금씩 단풍은 좀 많이 보여요. 아, 최고 예쁩니다. 여기 북한산 대피소에 왔습니다. 여기 오 점 이 킬로미터, 한 시간 사십 분 걸렸습니다. 여기서 잠깐 쉬고 가겠습니다. 예, 용암문에 도착했습니다. 백운대 일 점 오 킬로미터. 단풍이 조금씩은 물들고 있습니다. 아, 날씨는 좋은데 이렇게, 아, 이게 진짜 예쁜 단풍인데 이렇게 말라가고 있죠. 아, 예쁜 단풍인데 아쉽네. 되게 예쁜 건데. 여기 용암봉 밑에인데요. 조금 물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물론 많이 말라가고도 있고요. 이렇게 검붉은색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도 단풍이 많이 들었죠. 저 앞에가 이제 노적봉, 여기 오른쪽이 용암봉. 여기도 이제 이렇게 단풍이 많이 물들고 있습니다. 근데 가까이 보면은 많이 말라가고 있어요. 그렇게 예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올해. 아, 좀 예뻐야 되는데 조금 아쉽네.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여기 지금 노적봉 올라가면서 중간에 잠깐 조망바위 왔습니다. 저쪽이 용암봉이죠. 여기가 만경대. 만경대 여기 단풍이 이렇게 저기 백운대 사람들이 많이 보입니다. 아, 그래도 요 위에서 보면은 붉은색이 좀 간간히 잘 보입니다. 이 암릉하고 저쪽이 염초봉. 아, 또 이것도 가까이 보면 말랐는데 또 이 멀리서 보니까 또 괜찮긴 하네요. 이게 멀리서 보니까 이쁘기도 합니다. 아, 예쁘다 진짜. 하늘도 깨끗하고 오랜만에 가을, 가을 느낌 납니다. 아, 좋다. 오호, 지금 만경대에서 사람 많네. 지금 보면은 노적봉은 완전히 단풍 다 들었고요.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저쪽이 염초봉인데요. 염초봉까지 단풍이 지금 다 들었습니다. 그 밑에가 이제 저기가 원효봉이죠. 원효봉은 녹색이죠, 거의. 원효봉은 아예 안 들었습니다. 원효봉 저 밑에도 의상봉 쪽인데 한 사백 고지까지는 든 것 같아요, 그 단풍이. 이 위로 올라오니까 예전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요. 밑에는 제가 좀 늦다고 생각했는데 올라오니까 작년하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 여기 암봉 중간에 단풍 그렇게 빨갛게는 안 들어도 그래도 이 정도는 뭐 훌륭합니다. 저는 저 오늘은 올해는 저 염초봉 쪽이 예쁜데요, 개인적으로. 아, 저쪽 저기가 제일 예쁜데. 이렇게 여기 백운대 중간 허리 부분. 아, 좋습니다. 이 정도면 뭐. 날씨도 좋고 오늘. 여기 백운동안문이고요. 여기 백운대죠. 백운대 이 중간 허리 라인이 단풍이 조금 예쁩니다. 여기가 딱 예쁘네, 가운데가. 여기랑 저 염초봉 쪽. 여기 인수봉이고요. 저기 수락산, 불암산 보입니다. 여기 요 앞에가 이제 만경대. 올해 단풍은 만경대는 별로입니다. 올해는 노적봉이 예쁩니다. 아주 노적봉이 예쁘네요.
이 계곡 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멀리 보면은 붉은색으로 그래도 많이 보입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이 앞에가 이제 인수봉이 보이죠. 밑에가 이제 백운산장 보이고, 백운산장 주변도 빨갛게 좋네요. 백운대 팔백삼십육 미터. 자,
We're almost done now, eh? Down that valley there.
앞에 만경대고요. 저기 롯데타워도 보입니다. 뒤에 여기 노적봉. 올해는 노적봉이 제일 예쁩니다.
Well, no, everyone, you don't need to be like that.
뒤에 문수봉 보이고요. 비봉능선. 그 다음에 여기 의상능선 보입니다. 아, 좋네요. 아주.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여기 숨은벽 보입니다. 여기 상장능선 오봉 보이고 도봉산 보입니다. 인수봉 밑인데요. 여기도 단풍이, 여기가 되게 이쁜 곳인데 많이 말라 비틀어졌네요. 간간이 보입니다. 이쁜 건. 이렇게 좀 이쁘게 되는데 이렇게 이쁜 게 많지가 않아요. 밤골 삼 점 육 킬로미터 밤골 계곡으로 해서 숨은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 바람골입니다. 바람골 가기 전에 여기 좀 한번 올라가 볼까요? 삼각김밥 같네. 여기가 백운대입니다. 저 왼쪽이 만경대고요.
어우, 숨은벽 이쁘네. 저 앞에 장군봉 그쪽이 제일 많이 들었네요. 제일 이쁘네. 아, 여기가 지금 숨은벽 능선이죠. 숨은벽 능선도 저기 마당바위 밑으로는 안 들은 것 같아요. 아, 이쪽 인수봉 밑에도 아주 예쁜데 여기 바로 위에가 인수봉입니다. 밤골계곡 숨벽으로 갈림길인데요. 여기가 그래도 아, 낙엽이 뭐 다 떨어지고 색깔도 이쁘지도 않습니다. 여기 대동샘에 왔고요. 요 근처가 단풍이 좀 예쁜데 많이 시들었습니다. 여기서 한번 숨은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요 위에가 백운대고요. 저기 숨은벽 능선. 그래도 멀리 보면 이렇게 단풍이 예쁩니다. 요 위에가 장군봉. 아, 저 위에 봉우리가 어금니바위입니다. 이렇게 쭉 여기 장군봉 기준으로 여기까지는 딱 물들었네요. 저 밑에는 초록색으로 완전히. 그래도 숨은벽 예쁩니다. 작년보다는 못한 것 같아요. 아, 이쪽 인수봉 쪽이 예쁜데요. 저는 인수봉 사이, 그 다음에 여기 정면에 장군봉 이쪽 주변 이쪽이 예쁩니다.
들어와야 되는 것 같아.
그래도 북한산에서는 숨은벽이 최고네요.
수 있어?
아, 여기 마당바위 밑으로는 안 들었습니다. 올해는 이쪽 파랑새 능선 이쪽 장군봉 주변 이쪽이 예쁩니다. 백운대 쪽은 색깔이 거의 없어요. 인수봉 저쪽하고 밤골 계곡 쪽도 색깔이 이렇게 물들고 있어요. 거의 뭐 제가 볼 때는 이번 주가 정상 쪽은 이번 주가 절정일 것 같고요. 북한 산성 계곡 쪽은 다음 주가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저 앞에 마당바위하고 해골바위 보이시죠? 요 앞에 바나나바위고, 여기 바나나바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단풍이 기가 막힙니다. 약간 햇빛 역광이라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저기 인수봉하고 숨은벽 그 사이도 단풍이 되게 예쁘네요. 올해는 작년보다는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수도권에서 이 정도 보는 게 있습니까? 어디입니까? 숨은벽하고 제 개인적으로는 노적봉이 단풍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제는 중간에 가다가 밤골 계곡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 지금 마당바위에서 보는 숨은벽 능선입니다. 단풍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 예뻐요.
못 올라온 사람도 많은데 겁이 없네.
여기 마당바위 구 킬로미터 네 시간 삼십이 분 걸렸습니다. 아, 평일인데도 엄청 많은데요. 여기가 해골바위입니다. 저 앞에 정면이 노, 노고산. 평일날 산행 오면서 오늘처럼 이렇게 사람 많은 거 처음 봅니다. 아, 그래도 볼만합니다. 이 정도면 뭐 훌륭하죠 뭐. 아, 선명 예쁩니다. 올해 단풍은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다 이렇게 말라 비뚤어졌습니다. 멀리 봉우리를 보야 그래도 좀 볼만합니다. 구절초입니다. 여기가 숨은폭포 상단 총각폭포라고도 하죠. 여기가 숨은폭포, 처녀폭포라고 합니다. 아, 꼭 여름 같네요.
붙임바위 지납니다. 오늘 산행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 북한 산성에서 뭐 보리사, 중사, 용암문, 노적봉, 백운대, 숨은벽으로 해서 밤골 계곡으로 하산했는데요. 어, 전체적인 느낌은 작년보다 단풍은 조금 못한 것 같아요. 올해 단풍 이쁜 곳은 노적봉하고 숨은벽에서 인수봉 쪽하고 어, 파랑새능선, 장군봉 그 사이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래도 가까운 곳에서 이렇게 단풍 볼 수 있는 데가 어딥니까? 오늘 산행 마무리합니다. 즐겁게 산행했고요. 지금 십일 점 오 킬로미터 다섯 시간 이십오 분 걸렸습니다. 산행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